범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분당 서현동에 있는 이름도 참 귀여운 윤호 부대찌개에서 부대찌개를 2인분을 사와봤습니다. 자, 최근에 부대찌개를 많이 먹고 있는데 과연 이 부대찌개의 맛이 어떤가? 우리 윤호우. 네, 자, 우선 내용물은 이렇게 2인분인데 크게 위에 살이 하나, 나머지 봉다리 3개 이렇게 있습니다. 포장해주신 아주머님의 말씀으로는 3개를 다 넣고 한 방에 다 때려넣고 끓여라. 그렇기 때문에 저는 3개를 다 넣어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완성이 되었고 그럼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
어느 부대찌개인가요?
윤호우, 윤호. 어우, 엄청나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대찌개는 일단 라면 들어가면 웬만큼 맛있죠.
어떤가요? 맛있어?
그렇게 맛이 세진 않아. 맛이 세진 않고,
음.
김치 맛도 덜하고, 파랑 이 콩나물 숙주 들어간 숙주 맛이 좀 세.
음, 음.
야채 향이 좀 센 부대찌개다.
근데 냄새부터 그렇긴 했어, 사실.
햄이 좀 있어서 그런가?
햄 당연히 있지, 바보야.
햄이 좀 많어.
부대찌개.
보니까 좀 많은 것 같지 않아?
근데 웬 갑자기 부대찌개였어? 땡겼어?
길 가다 항상 본 건데.
아, 그래? 여기 뭐 맛집이라며?
그래?
근데 일단은 그럼 국물을 맛봐야지. 음,
국물 맛은 어때?
음. 뭔가, 뭔가 뭐지? 이 진한 맛? 뭐지? 맛있어. 뭔가 맛 표현을 못하겠네.
그냥 맛있다는 거구나.
어, 맛있어.
결국에.
맛있고, 그러니까 뭐가 진해. 되게 진한데
그래?
햄이 되게 다양하게 들어갔네.
이게 무슨 햄이지? 그냥 얇고 매끈한 햄.
얇은 햄.
그거를 아마 4분의 1 정도 자른 것 같고.
햄 명칭을 찾아봐야겠네.
그러게 이거는 같은 크기인데 그렇게 매끄럽지 않은 햄. 이거는 소세지 햄. 소세지 햄.
끝인가? 뭔가 미스테리한 고기가 있어.
근데 그거지.
이게
고기 다진 그거 뭐지?
였다가 뭐 비법을 넣었구만.
그게 이제 우러나는 거지.
깍두기 같은 햄도 있네. 깍두기 햄.
스팸 같은 거 쓴 거 아니야? 스팸은 아니다, 근데 색깔이.
깍두기 햄이 있고, 햄은 요 정도인데 요 햄이 좀 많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매끈한 햄은
너 이런 식으로 해서 햄 혼자 다 먹으려고 그러지?
아니야, 많아. 이거는 옛날에 그 분홍색 햄, 밀가루 들어간 분홍색 햄, 그 동그란 거 있잖아.
도대체 몇 년생이죠? 난 모르겠는데.
좀 그런 게 있었습니다. 상식이지만. 그리고 비엔나 소세지 같은 햄. 이 햄의 맛은 이거랑 비슷해. 요 햄이랑 비슷한 맛입니다. 그리고 깍두기 햄. 스팸이라고 오해가 있을 뻔한 이 햄은 짜지 않은 스팸의 맛이. 짜지 않아. 약간 리챔?
리챔?
리챔이 안 짜잖아.
응.
그 맛이야. 역시 부대찌개는 이렇게 밥을 푼 다음에 이렇게 얹어서.
누구나 다 이렇게 먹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 스팸 햄 서 있는 거 봐. 고고한 무슨 자태. 자, 이렇게 먹으면 되겠습니다.
바로 쓰러졌는데.
자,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먹느냐. 이렇게 크게 안 비벼도 돼요. 대충 비벼서 이렇게 막 숟가락 삐져 나와도 돼. 이거를 그냥,
별로 맛이 없는 표정인 것 같은데요?
아니, 맛있어, 맛있어. 이게 약간 숙주가 일단 많어. 숙주가 많아서
씹히는 맛이 있어?
씹힐 맛이 있는데 강한 그 부대찌개 소스 맛은 아니야. 담백해. 담백하다.
음,
순하고 담백하지만은 김치 맛이 살짝 첨가되어 있고 햄향이 추가되었다. 한 그 정도?
음,
밥이랑 먹기에도 특별히 막 짠 그런 맛은 아니야. 맵지도 않고 적당하다. 초급자 정도. 매운맛 초급자분들이 드시기에는 적당하다. 처음처럼 순한 맛이야 또. 왜 순하냐? 얘가 순하니까.
음. 됐고요.
아마 한 여성분들은 3명? 3명에서도 먹을 정도? 남자는 뭐 2명이면 이 정도 충분히 다 먹고 여성분들은 3명이면 적당하다. 이렇게 해서 우리 분당 서현동의 맛집 윤호우 부대찌개에서 2인분을 사서 평가를 해봤습니다.
네, 짝짝짝짝 수고하셨습니다.
다음번에 또 어디 유명 맛집의 음식을 갖고 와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꽃은 뭐죠?
응? 아, 오늘 결혼식 갔다가 결혼식장에 있는 꽃을 뽑아왔습니다.
<laughs> 예쁘네요.
그렇습니다.
저 체리주는 완전 무슨
체주 저거
약간 독약처럼 색깔이 변했는데?
그러게.